자, 이 데이터를 봤을 때 제가 너무 놀라운 사실을 지금 발견했습니다. 자, 뭐냐? 지금 강남 3구에 경매 물건이 지금 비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속도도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더 빠르고 양도 뭐예요? 지금 금융위기 터지고 난 그 후유증보다 지금 더 많다라는 겁니다. 옛날 얘기 하시면, 지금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 김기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매 이야기를 제가 좀 해보려고 하고요. 제가 경매 데이터, 다들 이제 아시겠지만 리치고 이제 경매 매각 통계를 좀 볼 수 있는 이런 데이터들이 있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데이터를 봤을 때 제가 너무 놀라운 사실을 지금 발견했습니다. 자, 뭐냐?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강남 3구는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강남, 서초, 송파 무너지지 않는다. 자, 그런데 신호가 떴습니다. 자, 뭐냐면 강남 3구에 지금 상업용 부동산, 이 건물, 상가 이런 거 있죠? 이게 지금 이 통계 이래로 가장 많이 경매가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강남 3구에 경매 물건이 지금 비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 강남 3구에 건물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지금 건물 쳐다볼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건물을 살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가 오니까 무조건 지금은 기다리셔야 됩니다. 무조건 기다리셔야 돼요. 일단 제가 데이터를 하나씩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리치고에 이제 가시면 여기 이제 경매 파트가 있고요. 여기에서 요 매각 통계, 요거를 누르시면은 매각 통계를 보실 수가 있고, 요거를 20년으로 딱 바꾸면 20년치 가장 오래된 통계 데이터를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거를 일단 보니까 여기서는 뭐 지역이나 물건 선택을 아예 안 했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10월 달에 17,875건, 그래서 거의 18,000건이고요. 이 정도의 수치는 2005년 이후, 2005년 12월 달 이후로 2006년 1월 달부터 지금 사상 최고치입니다. 금융위기 때도 이제 보시는 것처럼 금융위기 터지면서 이렇게 굉장히 많은 경매 물건이 늘어났는데, 속도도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더 빠르고 양도 뭐예요? 지금 금융위기 터지고 난 그 후유증보다 지금 더 많다라는 겁니다. 네, 굉장히 지금 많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물건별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지역 선택을 하지 않고 제가 좀 이따 강남 3구에 대한 부분들은 좀 이따 따로 말씀을 드릴 테고, 자, 일단 아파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아파트를 클릭하시면 되고, 이거 그리고 누구나 리치고 앱이나 리치고 앱, 리치고 뭐 앱스토어나 이런 데 가서 리치고라고 검색하시고 앱 다운로드 받으시거나, 그다음 아니면 뭐 우리 컴퓨터에서 리치고라고 검색하시고 저희 리치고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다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아파트는 이렇게 지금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아파트가 전국적으로 지금 4,000건이 조금 넘는, 이렇게 놓고 보면은 뭐 금융위기 이후에 이렇게 늘어났던 것보다는 많지 않죠. 그래서 여전히 아파트 시장은 그래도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아파트가 아니라 오피스텔로 눌러볼게요. 와, 어때요? 금융위기 이후에는 오피스텔 경매가 별로 없었는데 최근에는 어때요? 오피스텔 경매가 완전히 뭐 지금 1,500건이 넘습니다. 거의 뭐 지금 완전 엄청난 지금 오피스텔 물건들이 지금 쏟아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단독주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독주택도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죠. 단독주택도 지금 810건. 그래서 단독주택도 지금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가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가구도 어때요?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죠. 그래서 다가구도 보시는 것처럼 계속 지금 증가하고 있고, 금리위기 때보다 오히려 훨씬 더 많은 이런 상당히 많은 지금 경매 물건이 나오고 있고, 이 경매 물건이 나오고 있는 건 두 가지 이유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는 초저금리. 코로나 시기에 2020년과 21년, 22년 초까지 이 받아놨던 대출, 이게 이자 부담이 많아지니까 더 이상 버티지를 못하고 계속 지금 경매 물건이 쏟아지고 있는 거고, 또 하나는 뭐예요? 네, 물가가 계속 올라가면서 우리의 호주머니 사정, 그리고 기업들 사정이 지금 계속 안 좋아지고 있죠. 그래서 소상공인, 그 다음에 중소기업, 지금 대기업들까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고 폐업하고 이러다 보니까 뭐예요? 지금 이런 것들을 더 이상 버텨내지 못하고 계속 지금 경매 물건으로 지금 쏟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문제는 뭐예요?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세요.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앞으로 경매는 훨씬 더 많이 쏟아질 겁니다. 특히 저는 25년 하반기에 상당한 충격파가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덮칠 것이고, 이로 인해서 26년, 27년에도 엄청난 경매 물건이 쏟아질 거고, 그리고 만약에 이 기회를 정말로 잘 잡으시는 개인이나 기업이 있다라면은 아마 몇십 년 만에 금리위기 때나 IMF 때 엄청난 자산의 격차를 벌렸듯이, 그리고 그때 제대로 준비하고 현금 잘 챙겨 놓으셨던 분들은 엄청난 자산가가 됐죠. 엄청난 기업으로 성장했죠. 이런 것들 꼭 기억하시고 향후 그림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연립다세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립다세대도 조금 증가를 했지만 뭐 아주 많진 않죠. 지금 한 3635건. 그래서 추이가 금융위기 때 이후보다는 많지만 뭐 엄청나게 증가폭이 늘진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봤을 때 아파트나 연립다세대는 뭐 건수 자체가 많기는 하지만 엄청나게 많이 증가를 하는 이런 건 아니고, 오피스텔, 단독주택, 다가구, 특히 오피스텔이 굉장히 경매가 많아지는 걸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주거용 부동산의 데이터고요. 자, 이번에는 상업용 부동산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업용 부동산 지금 데이터 보이시나요? 예, 요게 이제 금융위기 때, 왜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보시는 것처럼, 야, 그냥 뭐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한 2년 정도 후부터 비 오듯이 쏟아지죠. 엄청나게 증가를 합니다. 예, 그리고 계속 감소를 하고 요게 2015년부터 확 줄어들죠. 그리고 이때부터는 뭐예요? 예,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본격적인 이제 상승장이 오는 거죠. 근데 지금 어때요? 이 추이가, 야, 이거는 뭐 무슨 금융위기 터지지도 않았는데 지금 보세요. 계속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 24년 10월달 기준으로 지금 2302건. 그래서 지금 상업용 부동산 시장, 지금 빌딩 시장의 경매 물건이 지금 굉장히 많이 지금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이번에는 토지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도 어때요? 경매가 계속 증가하고 있죠? 토지도 지금 건수로는 5,300건이 넘습니다. 그래서 토지 쪽으로도 계속 지금 뭐예요? 경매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경매는 우리가 시중 가격보다 싸게 살 수 있는데, 그러면 경매 물건이 계속 많아져요. 그리고 이런 시기는 여러분들 십몇 년 만에 한 번 오는 기회입니다. 십몇 년 만에 한 번 오는 기회예요. 그래서 경매 물건이 계속 싸지고 있고, 시중에 지금 매물을 그냥 산다? 아, 이거는 호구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경매 물건이 지금 감정가 대비해서 얼마에 낙찰해야 되는지 최소한 이런 부분들은 확인하고 부동산 거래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경매 쪽으로도 너무나도 훌륭하신 우리 선생님들, 예, 교수님들, 또 우리 전문가분들 많지만 이분들이 또 부족한 게 뭐냐요? 이분들이 이제 저한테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아, 나는 경매 고수라서 나는 싸게는 받을 수 있는데 나는 내가 이거를 1층에 한 5층까지 있던 거를 내가 3층이나 1층에 나는 가격을 싸게 낙찰받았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경험을 해보니까 이게 지하 3층도 있고 지하 5층도 있더라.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같이 보면서 경매를 하면 너무 좋겠다. 자, 그래서 현재 저는 진짜 큰 충격파는 아직 오지 않았고 25년에 스트레스 DSR 3차와 더불어서 경기 침체와 더불어서 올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좀 보고 있고, 이게 끝나야 진짜 진짜 대바닥이 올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매로 지금 너무 좋은 물건들이 많이 나오고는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무리한 대출 끌어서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진짜 앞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오더라도 내가 하락 리스크를 내가 커버할 수 있다. 그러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다라면 정말 꼭 기다리셨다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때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고 훨씬 더 좋은 경매 물건 많이 나올 거니까 그때까지 좀 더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 내년에는 저희가 이제 신논현역으로 이제 이사도 가는데 또 거기에 강의장도 있고 하니까 거기에서 좋은 또 경매 강의나 수업도 많이 준비를 또 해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 또 오셔서 좋은 강의 들으시고 좋은 물건 낙찰받을 수 있는 공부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많은 분들이 아까 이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서울, 예, 뭐 강남 3구는 안 무너져, 괜찮아, 좋아. 자, 그런데 지금 이 상업용 부동산 시장을 보면요, 강남 3구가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게 명확하게 지금 데이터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이 지금 금융위기 이후에 최고점을 경신을 못했는데 강남 3구는요 지금 사상 최고치를 넘어섰습니다. 이거 제가 데이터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서울을 클릭하고요. 여기서 강남 3구만 선택하겠습니다. 강남구, 서초구, 그 다음에 송파구, 요 세 개. 강남, 서초, 송파만 선택하겠습니다. 자, 보이세요? 자, 이게 어떤 물건도 선택하지 않고 강남 3구의 경매 건수입니다. 자, 강남 3구의 경매 건수 2024년 10월 달에 갑자기 276건, 엄청나게 폭증했습니다. 이 전달에 얼마였어요? 이 전달에 133건이었습니다. 9월달 대비해서 지금 몇 배 증가한 거예요? 100% 넘게 증가, 2배가 넘게 증가한 거예요. 엄청나게 증가한 겁니다. 그 전에 많았을 때가 24년 8월달이었는데 이때가 191건인데 이 증가폭 보세요. 엄청나죠? 그리고 이거는 언제예요? 13년 10월 금리위기 이 여파가 한참 있고 그때랑 거의 맞먹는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엄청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건바이 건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강남 3구의 아파트 경매 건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지금 80건까지 늘어났습니다. 물론 금리위기 이후에만큼은 아직 안 늘어났죠. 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때 15억 이상의 아파트는 대출을 안 해줬기 때문에 15억 이상 아파트가 많은 강남 3구의 아파트는 영끌에 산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경매로 안 나오는 거예요. 지금 경매로 나오는 건 뭐예요? 예, 사업이 망하거나 뭔가 다른 내 본업이 힘들어져 지금 나오는 겁니다. 뭐 이자 부담 때문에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만큼 뭐예요? 강남에 지금 영끌한 사람도 없는데 이만큼 경매 건수가 늘어난다는 거는 강남에 지금 사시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상황도 지금 상당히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강남의 오피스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의 오피스텔 굉장히 많죠? 근데 뭐 건수가 얼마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단독을 보도록 하겠고요. 단독 별로 없죠? 다가구 별로 없죠? 거의 없습니다. 10채도 안 돼요. 자, 연립다세대 조금씩 증가하고 있죠. 네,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주거용에서는 가장 많은 경매 건수는 지금 아파트, 그 다음이 연립다세대. 근데 그래봐야 아직은 100채 정도도 되지 않아요. 근데 금리위기 이후 때도 보시면 강남 3구에는 아파트가 180건, 200건이 넘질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26년, 27년에는 저는 강남도 월에 200채 이상의 아파트가 경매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하고 있고, 강남 3구 진입 원하시는 분들은 그때 경매로 싸게 낙찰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나중에 경매 자문이나 이런 서비스들도 저희가 다 준비를 할 테니까 나중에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강남에 이제 토지는 없으니까 토지는 빼고, 자, 오늘의 주제, 자, 강남의 건물, 상업용 부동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때요? 지금 거의 100건에 육박합니다. 10월달 기준으로 97건. 자, 근데 이게 가장 상황이 심각한 2013년 10월 달에도요, 51건밖에 안 돼요. 이때 대비해서 지금 거의 몇 배예요? 2배입니다. 2배. 자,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과연 뭘까요? 강남 3구에도 코로나 시기에 건물 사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제가 리치고 엑스퍼트 들어가서 제가 데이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강남 3구의 지금 월별 상업용 부동산 거래량이거든요. 자, 보시면 21년 6월 달에 672건, 엄청난 지금 예, 상업용 부동산. 그리고 특히 2020년 6월 달부터 한 2022년 4월 달까지 굉장히 많은 상업용 부동산 거래가 일어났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때는 경매가 별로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요 거래량은 뭐예요? 상업용 부동산의 대세 출발을 알리는 거래량. 이거는 뭐예요? 상투를 찍는 거래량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거래량 진짜 별로 없죠. 자, 그런데 요때 사셨던 분들이 버티지를 못하고 지금, 왜? 저 때는 이자가, 대출이자 굉장히 쌌잖아요. 근데 지금 대출이자가 계속 지금 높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특례 보금자리 이런 거 있었어요? 없죠. 그쵸? 네, 특례 보금자리론, 뭐 신생아 특례론, 자, 이런 대책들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이때는 영끌했잖아요. 대출이 됐잖아요. 건물은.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엄청나게 상업용 지금 강남 3구 그 좋다는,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입지, 아주 좋은 조건에 강남 3구 쪽에서 지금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경매가 지금 엄청난 사상 최대치로 지금 증가를 하고 있다는, 이거 아직 멀었습니다. 저도 제가 건물에 관심이 있어서 강남 3구 건물을 제가 임장을 꽤 많이 다녔는데요. 수익률이 말도 안 돼요. 아니, 지금 은행 이자가 얼만데, 에? 은행 이자가 몇 프로인데요. 수익률이 은행 이자보다 더 높아야 되는 게 정상 아닙니까? 아니, 뭐 강남 3구니까 뭐 들고만 있으면 올라간다고? 아니, 언제쯤 얘기하십니까 지금? 대한민국 인구가 쪼그라들고 소비가 쪼그라들고 자영업자 다 망하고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인데 옛날 얘기 하시면, 지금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상업용 부동산도요, 이제는 고령화 시대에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건물주는 2021년으로 끝났습니다. 이제는 건물주가 아니고요. 진짜 이거 3D 이거 업이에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건물주가 쉬운 직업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돈이 돼야 되는데 진짜 돈이 되기 너무 힘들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자, 강남의 아파트라고 다를까요? 21년, 22년에는 대출을 안 해줬으니까 아직은 없죠. 하지만 22, 23, 24년 계속 대출을 해줬죠. 자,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경매로 나올 수밖에 없다. 26년 아마도 하반기, 왜냐하면 저는 25년 하반기를 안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 시장이 안 좋아지면 그러면 이런 것들이 26년 상반기쯤부터 문제가 되고, 이것들이 경매로 나오려면 또 한 뭐 몇 개월, 짧게는 6개월에서 9개월, 1년 가까이 걸리겠죠? 그럼 이제 26년 하반기, 가을, 이때부터 경매 건수가 늘어날 거고, 특히나 27년, 28년까지도 아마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는 지금 강남 3구 상업용 부동산에서 사상 최대의 지금 건물 경매가 지금 나왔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데이터라고 판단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은 뭐예요? 섣불리 절대 경매로 나왔다라고 해서 덥석 물었다가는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예, 진짜 큰일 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상황이 지금 돌아가는 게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예, 최소한 내년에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이게 대한민국 경제에 어떤 악영향을 미치는지를 우리가 최소한 파악은 하고, 건물 작은 돈 아니잖아요.
예, 지금 뭐 뉴욕 같은 경우도 지금 4천억, 5천억짜리 건물이 100 몇십억이 지금 낙찰되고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강남 3구를 할지라도 여러분들 지금은 경매도 그냥 공부만 하시고 절대로 입찰이나 이런 거는 하시면은 진짜 위험하다라는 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좋은 댓글까지 함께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